드레스가 흘러내렸다고요? 본식 이후 드레스샵에서 가장 많이 받는 컴플레인 중 하나가 드레스 흘러내림, top이나 오프숄더 등 어깨를 받쳐주지 못하는 디자인의 드레스를 입었을 때 많이 발생해요. 그런데 top이나 오프숄더는 원래 당연히 흘러내립니다. 물론 백 퍼센트 흘러내립니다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정말 높은 확률로 사람마다의 흘러내림 차이는 있겠지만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드레스가 흘러내리는 이유는 정말 다양한데요. 드레스 소재에 따라, 드레스 디자인에 따라, 드레스 사이즈에 따라, 드레스의 상태에 따라, 또 신부의 체형에 따라, 신부의 움직임에 따라, 신부의 자세에 따라 흘러내림의 정도가 달라집니다. 흘러내리는 이유가 너무 많죠. top이랑 오프숄더 디자인의 드레스들이 진짜 많은데 그럼 다 흘러내리니까 입지 말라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오늘 이야기 드릴 건 입지 말아라 라는 것보단 이러이러한 이유로 흘러내릴 수가 있으니 이런 부분들을 조금 주의 깊게 보시고 이런 부분들을 좀 주의하시면 훨씬 더 안정적이게 본식 드레스를 입으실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앞서 이야기했던 흘러내리는 이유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첫 번째, 소재. 샤 원단보다는 실크 원단이, 실크 원단보다는 비즈 원단이 무겁죠. 소재가 무거울수록 무게감에 의해 드레스는 더 잘 내려갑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뭐야, 그럼 비즈 드레스는 다 흘러내리니까 입지 말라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요 끝까지 다 들어보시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디자인. 아무리 가벼운 소재라도 드레스의 원단이 얼마나 들어갔냐에 따라서 무게감이 달라요. 비즈 원단 그냥 손바닥만한 거 하나랑 실크 원단 이만한 거랑 무게를 쟀을 때 어떤 게 무거울까 라고 하면 당연히 실크가 더 무거울 수도 있겠죠. 드레스의 무게감에 따라 흘러내림이 더 있을 수 있는데 원단마다의 차이도 있지만 원단이 얼마나 들어갔냐에 따른 차이도 있는 거예요. 스커트 라인. 얼마나 풍성하게 원단이 많이 들어갔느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차이가 조금 날 수도 있습니다. 드레스 스커트 부분에 원단이 많이 들어갈수록 좀 더 풍성해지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더 더해지는데요. A라인이라 해서 원단이 좀 덜 들어가고 벨라인이라 해서 원단이 많이 들어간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똑같은 A라인이라고 해도 주름을 얼마나 잡았느냐 이런 차이로도 원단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이렇게 이 사진처럼 top 사이즈가 똑같고 디자인이 똑같을 때 스커트 라인이 얼마나 풍성하게 원단이 들어갔느냐에 따라 이렇게 좀 더 풍성한 이 드레스가 좀 더 잘 흘러내리게 됩니다. 또 드레스의 트레인이 길면 길수록 이 걸어가면서 생기는 마찰감도 더 심해져요. 세 번째, 사이즈. 드레스에는 사이즈가 명확하게 존재해요. 이 드레스 사이즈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을 따로 제작할 거라 이번에는 좀 간단하게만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 오오 사이즈의 드레스를 사사가 입어도 맞고요. 육육이 입어도 맞습니다. 그런데 이 드레스의 기본 사이즈가, 기본 패턴이 내 체형에 명확하게 들어맞냐 아니냐에 따라서 흘러내림의 느낌이 달라질 수 있어요. 네 번째, 상태. 드레스가 오래되었는지 신상인지에 따라 이 흘러내림의 느낌이 달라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입어서 조금 무너짐이 있는 드레스들은 그 무너진 형태에 따라 똑같이 무너지면서 흘러내립니다. 여러분들이 그래도 조금 많이 겪었을, 그리고 많이 봤을 법한 그 느낌을 알려드리면 바로 촬영 때 많이 입는 실크 슬림 국민 드레스라고 불릴 정도로 모든 신부가 꼭 한 벌은 좀 가져가는, 그렇기 때문에 이 드레스의 사용감이 정말 높아요. 그래서 저는 촬영 때에도 이 드레스를 가져가는 걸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는 편이긴 한데 아직까지도 이 드레스가 다양한 변형이 된다라는 이유로 많이들 가져가시더라고요. 아무튼 이 사진 속의 드레스 상태는 뭐 나름 이 드레스 윗 라인이 조금 꺾여는 있지만 아주 심하게 상태가 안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 느낌으로 가슴 밑 라인이 아예 이렇게 꺾여서 접혀버리는 경우, 이거는 가슴의 크기와 전혀 상관없이 내가 가슴이 정말 작더라도 그냥 이미 얘는 무너져서 한번 접힌 애기 때문에 이게 움직일수록 안쪽이 접혀서 말려 들어가요. 물론 가슴이 크신 분들은 상대적으로 더 빠르게 처지면서 가슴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현상이 더 빠르게 보일 거예요. 그런데 같은 체형의 같은 드레스여도 드레스가 신상이다 그러면 흘러내림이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드레스 추가금 중에 퍼스트라는 게 있잖아요. 비즈 드레스는 입을 때마다 비즈들이 조금 떨어지기도 하고 광택이 좀 죽기도 하고, 실크 소재도 마찬가지로 그런 광택감이나 이런 게 되게 달라지는데, 그것보다 이 드레스 자체만으로 조금 힘이 있는 빳빳한 요 느낌의 핏이 정말 다르게 예쁩니다. 뭐 자켓이나 이런 것들 사도 처음에 완전 빳빳하게 예쁘게 딱 입었을 때랑 얘가 일 년 뒤에 막 뭔가 살짝 부직은 후르릉 이런 느낌으로 늘어진 느낌이랑 되게 그 다르잖아요, 결이. 드레스도 좀 비슷해요. 근데 이게 본식에서는 그런 흘러내림이나 이런 거에 대한 차이가 꽤나 더 크게 많이 나타난다. 다섯 번째, 체형. 이제 모든 게 다 같은 조건이었을 때 가슴이 작은 사람보단 큰 사람이 더 잘 흘러내립니다. 이제 가슴을 받쳐주는 게 없기 때문에 이 가슴의 무게가 드레스를 내려요. 이때 허리를 바짝 조이면 안 내려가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 있지만 아닙니다. 여기를 가슴 밑으로 엄청 조여놔도 이 가슴 밑부분의 원단이 이미 힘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원단이 내려오는 겁니다. 가슴 밑에서부터는 흘러내림이 전혀 없었다 쳐도 이 윗부분의 원단이 처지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있고, 이제 가슴 위쪽까지 바짝 조이면 어떻게든 안 내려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오히려 그걸 더 조이면 조일수록 더 잘 흘러내려가는 구조가 될 수도 있어요. 네, 저에게는 없는 일이에요. 어, 큰 가슴을 가지신 분들 너무나 부럽고요. <laughs> 그렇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드레스를 고르실 때 조금 더 유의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여섯 번째, 자세. 자세가 구부정할수록 드레스는 더 잘 흘러내려요. 내가 힘들어서 아 하는 순간 일 밀리미터씩 내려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제 본식이 됐을 때 뭔가 드레스가 좀 흐르는 느낌이 나서 어, 얘가 더 못 흐르게 나는 막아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 구부정해가지고 내 몸통을 좀 이렇게 늘려서 얘를 판판하게 땡땡하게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구부정하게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자세가 드레스를 더 빠르게 잘 흐르게 하는 자세예요. 그래서 드레스가 흐르는 걸 막기 위해서는 무조건 자세는 바르게 있어야 됩니다. 일곱 번째, 움직임. 자, 팔 들었다 내렸다 하는 과정만으로도 이미 내려왔어. 얘가 내려오지 않았어도 이미 이렇게 살이 한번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요 부유방들, 겨드랑이 살들 이런 게 걸쳐진단 말이에요. 이 걸쳐진 애들이 어떤 역할을 하냐? 지금 내 가슴과 같은 역할인 거야. 얘가 드레스를 누르고 있는 거야. 물론 뭐 그 정도가 아닐 수 있어요. 이건 체형에 따라 다른 거니까. 어쨌든 본식날 친구 너무 반갑다고 와! 손 들고 이러면 아, 다시 넣어야 돼. 그리고 드레스를 밟았을 경우 움직이다가 드레스 안감을 살짝 밟거나 이제 걸리는 느낌이 날 수도 있어요. 이게 당장은 확 내려간 느낌은 안 드는데 요걸로 인해서 드레스가 더 잘 흘러내려가는 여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드레스를 밟지 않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드레스가 잘 흘러내리지 않을 수 있을까? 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예식 시간과 같은 시간대에 최종 가봉 가기. 코르셋, 끈가봉인 경우에는 본식 가봉, 드레스를 고르러 가는 날 고르고 끝이에요. 그렇지만 지퍼 가봉인 경우에는 드레스를 고르러 가는 날이 있고 본식 이, 삼 일 전쯤에 다시 한번 최종 가봉이라는 걸 갑니다. 가장 가까운 요 날짜에 내 예식 시간과 같은 시간대에 가시는 걸 추천해요. 다들 본인의 몸이 어떻게 붓는지, 아침 저녁으로 어떤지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저녁에 얼굴 붓기는 빠지는데 몸은 저녁에 더 붓거든요. 그래서 얼굴이랑 몸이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한 고려 없이 가장 붓는 시간에 드레스를 가봉을 가고 가장 붓기가 없을 때 드레스를 입게 되면 당연히 잘 흘러내리겠죠. 드레스라는 게 정말 타이트하게 붙는 옷이니만큼 이 되게 미묘한 그 붓기 차이가 착용감에서도 되게 많이 느껴져요. 코르셋인 경우에는 그냥 더 조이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어, 앞에서 설명했듯이 그냥 단순히 더 조이기만 한다 해서 해결이 되는 부분은 아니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 예식 시간과 가장 비슷한 시간에 최종 가봉을 가시는 게 가장 안전해요. 또 반대로 타이트하게 맞췄는데 이 본식 날에는 몸이 부어서 지퍼가 안 잠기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에는 예식장 이동하고 하면서 붓기 빠질 때까지 좀 마사지도 하고 하면서 붓기를 빠지기를 기다리거나 아니면 그 자리에서 지퍼를 새로 달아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또 예식을 하는 도중에 붓기가 빠지면서 그 사이즈에 맞춰서 지퍼를 달았던 그 드레스가 점점 헐렁해지기도 해요. 두 번째, 체중 유지. 최종 가봉하고 본식까지 이, 삼 일밖에 안 지났고 나는 체중 변화도 없었는데 드레스가 너무 컸어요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최종 가봉을 한 시점에서 체중 유지는 물론이고요. 수분감도 똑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저녁 여덟 시 이후에 수분 섭취를 좀 제한하는 것만으로도 몸이 조금 마르거든요. 그래서 몸에 있는 수분감이 좀 빠지면서 이 미묘한 차이가 생겨요. 근데 그 미묘한 차이가 생각보다 사이즈에 영향을 은근히 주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그 이, 삼 일 차이로도 이 체중은 똑같은데 사이즈의 느낌이 너무 크게 다를 수 있어요. 드레스가 완전 핏되게 입는 옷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일 밀리미터 차이, 요걸로도 굉장히 느낌 차이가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본식 당일에 드레스 고쳐 입기. 본식 날 대부분 메이크업 샵에서 드레스를 입을 거예요. 신부 대기실에 도착해서 핏을 보고 어, 조금이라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 하면 다시 입어야 돼요. 그리고 식 시작 십 분에서 십오 분 전에 다시 한번 고쳐 입어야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건 드레스 윗부분만 차차차차 해서 올려 입는 거 아니에요. 끈 가봉이면 끈을 전부 다 풀고 드레스 위치 딱 잡고 다시 끈을 조여서 입는 거고요. 지퍼 가봉도 마찬가지로 지퍼 다 내리고 안에 다 빼고 드레스 핏 다시 한번 보고 새로 입는 것처럼, 그냥 내가 드레스에서 벗어나지만 않았을 뿐이지 그냥 위에서 다 처음부터 다시 입는 느낌으로 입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해지는 헬퍼님, 저 다시 한번 고쳐서 입혀주세요 라고 해도 아유 당연히 핏 다시 봐요 라고 이야기를 해놓고 그냥 위에서만 대강 이렇게 쭉쭉쭉 올려가지고 끝내시는 헬퍼님들도 계세요. 이렇게 되면 꼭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지금 드레스가 조금 흘러내린 느낌이라서 이거 뒤에 다 풀고 다시 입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명확하게 의사 전달을 하셔야 됩니다. 다만 탑이나 오프숄더여도 이 신부 입장 전까지 이 피팅감이 완벽하게 흘러내림이 없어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굳이 고쳐 입지 않는 걸 추천하기도 해요. 근데 이때의 이 판단은 헬퍼님이 아니라 내 기준이어야 돼요. 내가 생각하기에 조금이라도 뭔가 핏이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면 고쳐 입어야 되는 거고요. 내가 보기에도 아, 이거는 굳이 괜히 건드렸다가 더 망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 그냥 두시는 게 맞아요. 또 본식 드레스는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 헬퍼님 혼자서 입혀주시는 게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헬퍼님이 이야기를 하실 거예요. 신부님, 이 드레스 이거 받치고 있을게요 라고 막 이렇게 뭔가 시켜. 그럼 이거를 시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거에 대해서 기분 나빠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본식 드레스가 흘러내릴 수 있는 상황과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알려드렸는데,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레스는 흘러내릴 수 있어요. 디자인의 특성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은 고려하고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점. 피팅할 때는 딱 맞았는데 본식 날은 왜 이렇게 된지 모르겠어요 라고들 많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가만히 있는 피팅 때와 움직임이 많은 본식 때는 조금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드레스를 내 몸 패턴에 딱 맞춰서 맞춤 제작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가봉이라는 개념이 있긴 하지만 다른 거예요. 내 몸에 딱 맞춰서 제작한 것과 그냥 나온 옷을 사이즈만 줄였다 늘렸다 한 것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는 점도 같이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물론 저도 오프숄더의 드레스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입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 전혀 아니고, 예쁜 디자인을 고르되 최소한 내 몸에 맞는지, 드레스 상태는 어떤지, 내 체형에 따라 문제가 전혀 없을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는 해보시고 드레스를 고르시는 게 좀 더 나은 선택일 수 있다 라는 이야기. 사실 우리나라가 상당히 좀 드레스에 보수적이야. <laughs> 드레스가 이 겨드랑이 끝선에 딱 맞춰서 와야 된다라는 살짝의 강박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내려오면 야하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요 밑으로 있게끔 나온 드레스도 있어요. 얘는 원래 위치가 미친 거야. 근데 이걸 끌어올려 입었어. 당연히 제 자리를 찾아가기 위해서 얘는 흘러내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패턴감들도 조금 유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드레스에 대해서 고민이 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카카오 단톡방, 저의 웨딩 단톡방에서 많이 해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내 몸에 맞는 드레스 패턴인지, 뭐 어떤 라인이 예쁜지 이런 것들을 봐드리고 있는데, 뭐 제가 상시적으로 모든 것들에 대한 답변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되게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실 거예요. 드레스에 대한 고민들, 뭐 그게 아니더라도 웨딩에 대한 고민이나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어, 카카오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조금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바이.